아, 마, 반갑습니다.
아, 그래. 캐릭터도 씩씩하고 오늘 뭐 게임 잘하게 생겼네. 그렇죠, 그렇죠.
음, 씩씩하지요.
잘한다. 자, 이 번님.
예?
응.
이 번님.
예?
뭐 이건 캐릭터.
아이, 뭐야, 이 싼, 뭐, 이렇게, <laughs> 존나 귀엽다.
이 번님.
오호호호, 왜 불러요?
<laughs> 삼 번님. 삼 번님.
네?
뭐야 이게 지금 캐릭터들이 지금.
<laughs> 여, 뭐, 여, 뭐, 트랜스젠더 모아놨나, 와카노 저분.
왜요?
아,
아, 산타님.
트랜스젠더라니요. 네?
산타님.
네!
아니.
<laughs>
<laughs> 뭐고 이거.
아, 근데 삼 번님 좀 목소리 좀 거슬립니다.
저 이 번인데요?
아, 삼 번. 아,
아, 제, 어, 죄송해요.
시끄러. 조용히 하라고, 야. 이 번.
죄송해요. 개 많아요. 어떡해요?
잡아야지, 뭘 어떻게 해.
아니, 아니. 어, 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어,
나이스.
인정, 인정.
다 컷, 다 컷?
다컷, 다컷.
다, 다, 다 인정. 야, enemy!
내가 갑니다.
Enemy, enemy!
어디, 어디, 어디.
아, 기자. Enemy, enemy. 여기 있다, 애들 있다, 애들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기절, 기절.
기절했으면 됐지.
어?
흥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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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있다고, 더 있다고요. 예?
사플 안 되니까 조용히 해봐요.
사운드 들리죠? 건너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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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편. 얘가 마지막인가? 음. 오케이. 야, 쏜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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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부쉈어, 부쉈어, 부쉈어. 어, 언덕인데?
부수어, 부수어. 부수어 어디야?
언덕인데? 삼 번 있죠? 삼 번님.
아, 내 뒤쪽, 아, 아, 아,
가, 여기 가까운데?
삼 번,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확인. 확인. 여, 바위, 바위, 바위. 내 앞에. 비지요? 나 이거 섬광탄 뿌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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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자른다. 아.
기절.
나이스. 엄마 친구 더 있...
아, 나,
구상 하나만 줄래요? 사 번님?
나도, 나, 사 번 쪽 욕심쟁이네. 누나, 누나, 너, 누나, 어, 아, 어, 뭐야, 아, 어디야 또.
어.
아,
자자자자자자자자. 백오 도, 백오 도. 건너편, 건너편. 나무 뒤에. 나 쏘, 쏘는데 비지요. 요, 나무, 따라라라라라. 비지요. 도망간다.
오케이, 오케이. 위로 올라간다, 위로 올라간다.
이 개새끼가 더, 야, 가야지, 가야지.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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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나 피 좀 채우고 가, 씨!
아, 가자, 가자.
붕대밖에 없는데!
<laughs> 아, 저 누나 상콤하네.
가져와, 빨리 구상!
뒤에, 뒤에. 집 뒤에.
아, 우리 편 너무 폭력적이야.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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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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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kill, kill, kill.
아, 나 이 시충이
잠깐만. <laughs>
아, 오빠들 구상 좀.
사람이 보이는데, 씨발 뭐 저 묻겠다고 저 갚으면 나 섭섭해서 같이 게임 뭐하지?
아, 아, 아.
구상 달라고, 이 새끼들아!
죄송합니다. 예?
구, 구상 좀 주이소.
구상이랑
자자자자, 부상, 부상.
아, 나 구상 하나도 없어.
드링크, 진통제.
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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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예, 예, 떨굴게요,
진통제, 진통제 좀 줘.
더, 더, 이 새끼야, 더, 더 줘!
떨굴게요.
아, 내 배율 어디 갔어?
아, 약 하나도 없어요, 지금.
아, 나 눈, 눈 피로, 눈 피로.
오케이, 오케이. 자자자자자자. 진통제.
어, 오케이, 오케이. 또 뺏어 먹으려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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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뺏어 먹으려고, 씨. 짜증나게.
아, 나 더, 더러워서 같이 게임 뭐 하겠네.
이게 튀기가 이게 지금.
나 이거 갈랍니다. 와, 마이.
아, 알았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삐지 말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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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열로, 열로.
나 삼 번 누나 때문에 참는데. 아, 진짜.
아, 여기 털렸어요. 도망가. 나 이 번이라니까?
저 장애인 새끼.
산타도 나고, 누나도 나야, 이 개자석아.
아, <laughs>
설마 이 번님, 그, 우주하마님 아니죠?
아씨, 들켰네.
아닌 것 같은데.
아니죠.
목소리가 좀 아닌데?
아, <laughs>
목소리 좀 족같, 족같.
우주하마님 맞아요?
아, 들켰네.
아니라고요. 뭘, 저, 사 번님 딱 보면 모르, 저 뭐 초짜네.
<laughs> 초짜.
와, 저, 예?
그쪽 분이 군대 안 갔다고?
좋네.
좀, 야, 비기서.
아, 비키세요.
이 번님. 이 번님! 내 구역을 막 침범하시네, 이 번님.
히히.
아이, 개같은 년.
예? 너 뭐라 했어?
<laughs> 죄송, 죄송, 죄송.
너 뭐라 했어 지금?
아, 죄송, 죄송, 죄송.
뭐라? 아, 조심해라.
아, 이건.
사람들이 파밍에 미쳤나 이러다가 다 몰살하지.
아, 축배 한번 듭시다.
아, 뭐해?
아이, 기분 좋네.
하지마.
아, 오케이. 아하.
위에!
아, 뭐야.
위에, 위에, 위에!
야, 미사구. 잘 있어요.
아.
아, 진짜 필, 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축포 쏜 사람 누구야?
아, 아, 야, 손.
마, 나오세요.
아,
나 초대할 테니까 같이 합시다.
아, 오케이.
여보세요?
한 명 없으니까 셋이 합시다.
왔으면 여보세요가 아니다.
예?
들리십니까? 여러 전화도 아니고 게임상에서 여보세요 좀 아니지요.
그, 아까 우주하마님 아닙니까?
아닙니다. 어, 아니, 아니 근데 우주하마가 저런 여자 목소리 못 낸다 아닙니까?
아, 왜요?
아, 우주하마가 여자 목소리 내시는 분이지.
네?
진짜로요.
응.
똑같네. 그런 게이 새끼가 있나?
아,
아이, 아이 뭐 하마 새끼 좋아하는 새끼 어디 있어?
마, 다시 말해봐라. 마, 말이 심하네.
<laughs> 아, 죄송 죄송.
알았어.
아이 뭐, 어, 누나 자꾸 이 이중인격자로 그런 컨셉 보고 가는데.
삼, 삼창, 삼창 가자, 이 새끼들아.
지금 녹화본 빼려고 지금, 우, 녹화본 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아니지. 에이, 내 진짜 저 사람 저 우주 하마면인데 여 다 문상 백만 원씩 돌린다. 저 사 번은 뭐 말을 안 하노?
아, 말. 사 번.
사번아!
해.
마! 내가 하나니, 야.
목소리 작게 해야
랭커 하러 왔는데, 새끼야, 지가.
랭커는 소통이 안 되면 되나, 지금?
아, 저 목소리 작게 해야
생각을 좀 하라, 이 새끼야.
뭐,
랭커도 안 돼, 지금 마이크를 안 해요, 지금.
아니, 목소리 작게 해야 돼가지고요. 목소리 작게.
이건 니가 무슨 캐릭터인데, 또?
이 새끼.
아니, 일 번도 캐릭터 이상하고, 이 번도 캐릭터 이상하고, 지금 삼 번도 이상하고, 뭐하는 캐릭터야, 지금?
야, 야, 왔다, 왔다.
저기요, 네가 제일 이상해요.
이거 쏠고. 왔다, 왔다, 왔다.
아니, 정상인이 없는데, 지금.
네가 제일 이상해.
우지, 우지, 우지. 니가 제일 이상해요, 지금. 생각해봐.
잠깐, 나, 나, 나 도망, 나
미안해.
우주하마.
도망간, 나 도망, 도망, 나 도망간다, 도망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어나, 일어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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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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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여기 있다, 여기 애들 많지, 애들 많이 갔다, 많이 갔다.
야, 어떻게 삼촌끼는 또 입고 왔네.
<laughs> 야, 저, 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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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 말해, 진짜.
에이. 그래, 그래. 일, 일, 일 번, 일 번 죽는다. 도와줘야 된가, 이거, 이거.
아, 그 뭐야, 근데 저 채,
님들이나 잘하세요.
야, 앞에! 일 번, 아, 아, 핵 있다.
어, 어, 어. 아, 나 저 의자왕 저, 아, <laughs> 진짜. 처음에 나갔다. 아, 저, 자, 이거 샀노. 나이스, 나이스. 와, 나 뒤질 뻔.
<laughs>
와, 나 죽을 뻔했디.
아니, 어디 갔어? 삼 번.
이 새끼.
어이가 없네?
야, 이거 끝났나? 벌써 끝났나?
끝난 것 같은데?
아, 사 번, 사 번이야.
네, 형.
<laughs> 목소리 왜 이렇게 찌질하노?
아, 저 엄마 걸리면 혼나요.
몇 살, 몇 살이신데요?
열다섯 살이요.
아, 와, 돈쓰기 좀 족, 족같이
진짜야?
네네.
작지. 아, 잠깐, 잠깐.
아.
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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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 그, 내,
<laughs>
형, 가?
뭘 어딜 가?
북캠 가려고 한 거 아니야?
북캠 안 가. 이 자식아, 일로 와. 아, 미안해, 미안해. 이 번 미안해. 아, 아, 이 미친 사람.
어디로 가요?
아, 맞네.
일로 와봐. 여기로 가자. 일 번.
나, 나 뚜껑,
네, 저, 누- 저 누나 따라가면 된다.
나 따라와.
나 뚜껑 없어.
어.
총 없다고?
뚜껑이야, 뚜껑.
뚜껑?
뚜껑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없어도 돼.
네.
그냥 뭐 이렇게 대충 해.
형 거 벗어줘요.
아,
닥쳐.
근데 삼창 간 이유가 떨어지고 북행 가는 거 아니야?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삼창만 털고 나오는 거야.
아,
아, 저 새끼 저거 할 줄 모른다. 너 맨날 죽었지.
북캠 가면 뒤지는 거야.
네?
그러니까 너 맨날 그 시작하자마자 오 분 안에 죽었지.
네. 네네네네, 형.
<laughs> 그러니까 잘 봐. 이런 플레이 플레이를 보고 배우란 말이야.
아, 애한테 왜 그래요?
아버나,
네.
아, 형, 형 여기 있어, 형 있어, 여기 있어. 여기 형 두 마리 반, 방 안에 두 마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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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두 마리. 안 돼, 나, 나 못 빠져나가.
걸렸어?
형, 아 모르겠어요.
걸렸어?
많아, 두 마리.
알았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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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기다려, 기다려.
세, 아니 세 마리 아니 두 마리, 세 마리,
아니, 나, 나, 나 가는 중.
쏘지 마, 쏘지 마.
네 마리, 두 마리, 네 마리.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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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오케이, 오케이, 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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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안 했어.
반 안에 있어?
위에 한 마리, 위에 한 마리, 위에 한 마리.
잡아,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 한 대, 쟤 한 대.
조심해, 조심해.
반에, 반에 한 대.
형 올라간다.
반에 한 대.
형 올라간다.
어디로 올라가?
다시 들어갔어. 형.
어, 내 쏜다.
올라간 거.
근데 우리 이거 지금 그만해야 돼. 가자, 가자. 그만해야 돼.
아, 형, 나 못 빼.
못 뺀다고? 잠깐만, 내가 성, 연막 뿌려줄게. 기다려. 사 번아.
나 성강인데 성강도 던져줄까?
아, 하지 마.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다음에 어디 갔고?
여기, 여기, 여기 있으면 돼.
계속 여기 있어?
네, 여기 있으면 돼요.
아, 나, 나 그럼 잘 것 같은데.
아, 따마 진짜로.
어, 어.
자기장 지리고요.
형, 근데 이거 집 나가면 개알지 아니야?
어?
언덕 먹고 있는 게 낫지 않아, 형?
어디 언덕 말하는 거야?
그 뒤에 언덕이야.
아, 거기? 그랬다가 만약에 아, 집에 누가 오면은 우리 죽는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집에서 나갈 때가 문제일 것 같아서.
아, 나갈 때?
아니, 아니, 아니.
나갈 때 괜찮아.
내가 몸빵 할게. 걱정하지 마. 동생, 아, 내 상가빠야. 걱정하지 마.
네, 형, 그러면은 힐템이랑 주고 가요. 몸빵 하고. 형, 힐템 좀. 아, 구상 두 개밖에.
너 여기 오면 바로 쏜다. 너 이 집 오지 마라.
빨리 브루스.
야, 야, 야.
자기장 good!
왜 왔어? 어, 잘, 베스트다. 이거 무치키다.
우리가 다 때려잡을 수 있어.
안 돼.
우리가 지금 연막을 먼저 처리하면 자리가 개 좋아. 그냥 다, 다 죽일 수 있어. 연막을 먼저 처리하자.
응, 배, 응?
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나 보는 중.
그러면 딴 데서 오는 애들은 그냥 밥이야.
오케이. 뭐야?
이거는 저 반대편 기절이고.
돌, 돌, 돌 뒤로 붙었어.
음.
여기서 자기장. 뛴다. 자기장 쟤네 쪽인데, 형?
내 앞집에도 있어, 여기. 노란 핑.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기장, 형, 자기장 쟤네 쪽이야.
그럼 일로 올, 나 일로 올라와봐. 왼쪽을 봐줘, 사 번. 여기 봐줘.
아, 뭐야, 헤드. 와, 이거 헤드 맞아? 미치지.
어디 있어, 형?
바이디.
바위, 바위, 바위.
하나 기절. 하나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킬! 형, 킬
나이스!
아, 나,
잡았어.
우후!
안 돼.
이번 형 되게 짐된 것 같아, 형.
이유후!
이번 형 짐.
<laughs>
잘 하지.
말, 잠깐만, 사 번아.
형 수고했어.
말을 그런 식으로 하노, 섭섭하게. 존나 저 친구 섭섭하대. 꼴 깍쟁이 흘려. <laughs>
나갔어요.